눈 성형은 간단하지만 워낙 복합적인 요소가 반영되는 수술이라 모두 해당되지는 않겠지만 짧은 시간에 쌍꺼풀이 예쁘게 나오는 조건에 대해서 크게 알아보겠습니다. 자연유착 쌍꺼풀을 기준으로 라인이 잘 나오는 눈의 조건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피부의 상태, 안구의 돌출 정도, 안구의 크기와 좌우 대칭이 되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피부의 두께와 처짐 정도입니다. 피부가 얇고 처짐이 별로 없는 환자분들은 자연유착 쌍꺼풀로도 쉽게 라인이 원하는 대로 나오는 경우가 많으며, 피부가 두꺼운 분들은 매몰 쌍꺼풀 수술을 할 경우 풀릴 가능성이 높아서 절개 쌍꺼풀 수술을 시행해야 합니다. 피부 처짐의 정도도 중요한데, 피부 처짐이 많이 처지신 분들은 처진 양이 많을 경우 잘라내는 절개법을 동시에 진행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구의 크기와 돌출 정도도 중요한 요소인데, 안구가 크고 돌출 정도가 많으신 분들은 아웃라인과 높은 라인을 만들기에 용이하고, 환자분처럼 꼬막눈일 경우는 높은 라인보다는 낮고 자연스러운 라인이 잘 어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좌우 안구의 크기와 돌출 정도가 비슷한 눈일수록 대칭적인 쌍꺼풀을 만들기에 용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공이나 실패의 기준을 무조건 남과 비교하는 것보다 현재 자신의 눈 상태를 정확히 인지한 상태에서 또한 그것을 잘 파악하는 경험 많은 성형외과 전문의에게 쌍꺼풀 수술을 받는 것이 후에 어울리지 않고 부자연스러운 쌍꺼풀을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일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필러가 있는 경우 환자분의 시간적 여유가 괜찮으시다면 녹이고 진행하는 것을 먼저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지방 이식으로 이미 이마에 이식할 재료가 충분한 상태에서 굳이 필러를 남기면서까지 수술을 할 이유가 없고, 처음에 매끈해 보이던 라인도 필러가 자리 잡은 상태에서는 지방이 흡수되는 양만큼 경계선이 울퉁불퉁해 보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로 이마 필러를 맞으시는 분들은 이마 중앙부에만 맞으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 미간 근육 쪽이나 필러 넣은 곳과 안 넣은 곳의 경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녹이고 지방으로 매끈하게 원하는 라인으로 만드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유리한 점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나 필러가 경계 차이를 내지 않을 정도로 잘 자리를 잡고 있는 상태이고, 환자분께서 녹아있는 동안 원래 이마 모양을 보이기 싫으신 경우라면 굳이 필러를 녹이지 않고 수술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쪽만 계속 쌍꺼풀이 풀리는데 눈 한쪽만 원래 있던 쌍꺼풀 라인으로 수술할 수 있나요? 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해주시는 분이 실제로도 상담 때 꽤 많이 계십니다. 양쪽 눈이 거울처럼 똑같이 대칭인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한쪽 눈은 이쁜데 반대쪽은 풀리며 짝눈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한쪽만 원래 있던 쌍꺼풀 라인으로 수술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때 고려해야 할 점은 풀린 쪽을 수술할 때 최대한 대칭이 맞도록 비슷하게 디자인을 해야 하며, 수술 후 붓기가 빠지고 모양이 자리 잡을 때까지 양안이 비대칭으로 보일 수 있는 점을 설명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상담 받으러 오시면 원래 라인보다 살짝이라도 높게 쌍꺼풀을 만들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사실 한쪽만 수술을 하는 경우는 적은 편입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비절개법으로 수술이 가능할 수 있지만 정확한 진단은 주치의와 상의해서 해야 합니다.